우리 아이가 모국어처럼 자연적인 영어 습득을 원하시는 부모님이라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영어도 우리나라 말처럼 자연적으로 습득하게 하고 싶은데 그게 참 어렵죠. 맞아요. 쉽지는 않아요. 말은 재미있고 자연적으로 배워야 하는데 학습으로 무조건 외우라고만 하니까 더 힘든 거예요. 하지만 책 읽기를 좋아하는 아이들이라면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영어도 한글책처럼 매일 꾸준히 읽게만 하면 지루하지 않고 힘들지 않게 모국어 수준의 영어책을 읽을 수 있어요. 그러면 내신은 물론 수능 수준의 지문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게 되거든요. 키즈엔리딩이라면 이 모든 게 어렵지 않아요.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첫째, 전략적 임계량을 채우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그냥 무조건 책만 읽게 하는 것보다 모든 영역을 골고루 발전시키도록 필수 콘텐츠 리딩 다섯 가지 프로그램으로 임계량을 채워주어야 합니다. 일 단계의 책으로 양적으로 임계량을 채워주고 한 시리즈의 책을 주 삼십오 회 듣고 낭독하고 주 일 회 reader's book 한 권 마스터하고 문장으로 익히는 sentence voca, 스토리로 개념 잡아 말하고 쓰는 영문법 등 누적 일만 명 이상의 데이터로 이십여 년 동안 연구된 키즈엔리딩 프로그램이니 믿음이 가시죠. 둘째, 리딩을 학습으로 여겨지지 않도록 일 대일로 우리 아이를 효과적으로 이끌어줄 인증받은 리딩 전문가 선생님을 만나야 합니다. 키즈엔리딩 리딩 전문가들은 최소 삼 개월의 입문 과정을 거쳐 삼 년 리딩 마스터, 육 년 reading expert 자격 인증까지 학생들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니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셋째, 키즈엔리딩에는 전략적 임계량을 확실하게 서포트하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단어와 문장의 암기를 위한 보카킹 사이트, 책 읽기 동기부여를 위한 쉐어북 퀴즈 사이트, 내 실력을 전국 단위로 알아보는 리토 테스트 사이트, 천 명이 함께 리딩하는 키즈엔리딩 라이브 사이트, 스토리 영문법 복습용 사이트 등 리딩을 향한 키즈엔리딩의 무한 노력의 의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키즈엔리딩 역시 잘하고 있죠?
넷째는 끊임없는 재미와 동기부여를 위한 전국 단위의 감동 이벤트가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키즈엔리딩 아침형 리더 키리알이 천 명이 함께 읽는 역사를 만들었죠. 그 밖에 나는 성우다, 올라이브 에잇, 연합스토리 영문법 수업, 해리포터 디베이트 대회 등 우리 아이들이 독서의 경험 여정을 통해 감동과 기적을 체험할 수 있도록 키즈엔리딩 모든 가족이 함께 만든 드라마입니다. 키즈엔리딩이 국내외로 인정받는 이유, 이제는 아시겠죠? 그럼 자세한 필수 콘텐츠 리딩 다섯 가지는 다음 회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할게요. 지금까지 키즈엔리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